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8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르침편 98장에서 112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98장. 성경에는 사람을 하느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데 하느님이 만드신 그대로 밟아가는 게 사람이 제노릇 잘하는 아들의 일이다. 하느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도록 힘써야 한다. 1960년 99장. 대장부는 집 속에만 있어도 될 수 있다. 밖에 나간다고 사내가 아니다. 4.19 때 죽은 아우들은 세계에 드러내놓은 사나이다. 1960년 100장. 자유당 정권이 이렇게 된 것은 모두가 프란체스카와 박마리아 때문이다. 이승만, 이기붕만이 아니라 권력을 잡은 놈들은 제 계집의 허영심을 만족시키자는 것이다. 사내가 출세하면 그 계집의 걸음걸이가 달라진다는 것이다. 1960년 101장. 곳곳하게 올라가는 게 옳은 도다. 옳은 도를 말하는 사람은 하느님으로부터 왔다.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았으면 위로 올라가려 하지 않을 것이다. 하늘에서 왔으니 하늘로 오르려 한다. 1960년 102장. 나는 대학을 반대하는 사람이다. 출세하여 대학 교수가 되려는 것은 일하기 싫어서 하겠다는 것이 분명히 있다. 성경에도 교만한 자가 일하지 않고 밥 먹으려 한다고 했다. 그러나 이 불합리한 대학 속에도 똑똑한 자식들이 있어 학문에도 참이 있다. 그래서 대학생이 선봉이 되어 4.19가 났다. 의거에 나선 그 사람들 때문에 나라가 바로 되었다. 그래서 나도 대학을 무시만 할 수 없게 되었다. 102장 6절. 나라의 주춧돌이 된다고 하여 고시 준비하는 놈들은 안되고 주춧돌 되기를 버린 듯한 학생들이 턱 나라의 동량이 되었다. 4.19 의거가 젊은이들이 주체가 되어 일어난 것은 무한한 희망이 있는 것이다. 1960년 103장. 하루 한 끼 먹어온 지 한 20년 된다. 새해 2월 18일이 꼭 20년이다. 다른 건 모르는데 일중한다는 건 호기심으로 사람들이 물어본다. 1960년 104장. 관념은 스스로 만들어 죄가 그 속에 산다.
좋은 관념으로 사는 사람은 좀 더 자유롭자는 생각을 갖고 있다. 사람은 한 동그라미 속에서 자기의 관념을 높이는 것이다. 된 것은 한 동그라미에서 된다. 104장 4절. 안 되는 것은 제 관에 안 되지 큰 데서는 저절로 된다. 내가 하면 된다는 것은 안 된다. 1960년 105장. 보통 일이 없어서 논다는 것은 일이 너무 많은 데서 나온다. 일라면 일해야지란 말이 안 된다. 취직이 일이고 실직하면 일 없다는 그까짓 놈의 일이 무슨 일인가. 1960년 106장. 성사나 했다는 것은 또 하나의 일을 만들었다는 것이다. 세상에서 귀찮은 일은 없애자고 자꾸 노력하는데 그 일 마치면 또 거기서 새 일감이 나온다. 편리하게 자가용을 가지면 또 귀찮은 여러 가지 일이 따라온다. 1960년 107장. 우리말에 마지막에 크게 되는 걸 되진다고 한다. 되어지는 것이 되진다가 된다. 일라면 하고 되어진이 되게 하면 일이 쉽다. 자연에 따라 하면 일이 쉽게 저절로 된다. 뭐가 나면 좋은 것 같아도 잘못되면 모질어지고 둥글면 좋은 것 같아도 잘못되면 못 쓴다. 둥근 것도 있고 모진 것도 있어야 한다. 1960년 108장. 나 아닌 남이 해준다는 건 믿지 말라. 조그만 일에는 성공이 있을 수 있으나 하느님 아들의 성품에는 성공이란 없다. 죄다 하늘나라 또는 니르바나 나라가 되기 전에는 성공이란 없다. 1960년 109장. 글을 읽을 때 입으로만 읽으면 그것은 원글 읽는 것이 아니다. 글을 줄줄 읽는 가운데 그 글이 내 속에 피가 되고 마음이 되어야 한다. 그것을 체득이라고 한다. 1960년 110장. 아프다가 나으면 하느님, 붓다님의 은혜를 하고 제 집이 잘 되어가면 온 나라가 다 잘 되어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소갈머리가 어디 있는가. 1960년 111장. 이 세상은 어른이 없는 시대이다. 영화나 광고에 나오는 키스가 무언가. 어린이들에게 성생활을 하게 허용하지 않으려면 대낮에 극장 앞에 그런 그림 붙이지 말아야 한다.
111장 3절. 어린이들이 그런 음란한 그림을 본 뒤에 저희들끼리 입만 맞출 것 같은가? 그렇게 커서 뭘 할 것인가? 이건 우리가 단단히 싸워야 할 것이다. 나는 종말관은 믿지 않는 사람이지만 나는 다른 의미로 종말관이다. 원자 전쟁이 아니라면 인구 폭발이나 공해 문제로 지구의 종말이 올 것이다. 1960년. 112장. 그림이란 착각이다. 원근법이 생긴 것도 착각 때문이다. 이 착각이 없다면 학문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 착각이 불행이 아니다. 아이들은 부지깽이 타고 기차 탔다고 한다. 영원하신 아버지 앞에서는 우리가 제법 사람 노릇 한다는 게 다 이런 것이다. 1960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